Just, 단순한이라는 뜻으로 번역을 할게요. 단순한 ecosystem, 생태계가 아닙니다. 그러면 국어로 좀 이해해 볼까요? 단순한 생태계가 아니면 안 단순한 생태계라는 거죠? 뭔가 좀 복잡한가 봐요. 뒤에 바로 나오죠. They는 우리의 집이에요. 집은 unique, 독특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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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선생님 방금 말투가 웃겼어요.
아니거든. 독특한, 왜 one 뒤에 s가 붙었을까요? 생태계라고 해야 되는데 one과 ones의 차이가 뭐냐면 앞에서 이야기한 생태계가 복수죠. s가 붙었으니까. 그래서 one도 복수 처리를 하셔야 합니다. 이때 one이라고 하지만 여기에는 생태계라고 번역을 하시면 됩니다. 독특한 생태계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쉼표 다음에 이렇게 호스트라고 하는 동사의 ing, 뭐 호스트가 동사라고? 네, 수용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언제는 쉼표 호스트고 언제는 hosting이냐면 쉼표 뒤에 and가 있으면 뭉이네요. and가 있으면 호스트라고 병렬을 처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and가 없으면 호스트 다음에 ing를 붙이면 되겠네요. 그럼 문법 용어로 이렇게 해볼 수도 있겠네요. Hosting이라는 분사구문은 접속사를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네요. 이해가 됐죠? 어떤 종들을, species는 종들입니다. 어떤 종들을 수용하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Are이 동사가 되니까 that은 주격관계 대명사고요. 선행사는 that이 되는 거, 아, 뭐래? that이 선, 주격관계 대명사고요. 선행사는 종들이 되겠죠. 선생님이 왜 종하지 않고 종들이라고 이야기했냐면 얘를 꼭 복수 처리해서 is라고 난다고 틀리지 마시라고 종들이라고 적어드렸습니다. is면 X가 되겠어요. Adapted입니다. 적응하게 된 거예요. 적응된 겁니다. 적응된. 실내 환경에 적응된 종들, 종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집에 살고 있는 벌레, 뭐, 뭐, 뭐는 다 실내 환경에 적응된 애들이에요. 실내 밖에 적응된 애들은 절대 안 들어온다고요. 그리고 push, ing 붙어 있는 걸로 봐서 분사구문끼리 지금 무슨 구조? 병렬 구조가 되겠지요. Push 그러니까 밀다예요, 밀다. 조금 어렵게 밀어붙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밀다, 밀어붙이다 이렇게요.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Evolution 하니까 무엇을? 진화를 밀어붙이고 있더라라는 거죠. New direction이니까 새로운 방향으로 밀어붙이고 있다. 새로운 방향으로 진화를 밀어붙이면 이게 무슨 말일까요? <laughs> 우리 집에 들어와서 실내에서 살던 애들은 갑자기 실, 우리 실내에 적응하다 보니까 최초의 자기 종들하고 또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종들이 되는 거니까 새로운 방향으로 진화를 밀어붙인다라는 거예요. 들어와서 살던 애들이 이렇게 된 거죠. 그럼 만약에 우리가 이제 정말 <laughs> 중국하고 몽고나 얘네들이 완전히 황사를 우리에게 계속 계속 다 보낸다면 밖에 못 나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산소통 메고 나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실내 생활을 하게 되면 백 년 후에 만약 그렇게 된다면 백 년 후에 인간은 다른 종이 될 거예요, 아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 느낌인 거예요, 지금. 실내의 microbes 하니까 미생물 정도 하시면 돼요. 미생물. 굉장히 마이크로가 작을 것 같잖아요. 마이크로 작으니까 미, 미생물. Insect는 곤충, rats는 쥐. 실내에 사는 미생물과 곤충과 쥐들은 have evolved 이렇게 되는 거죠. 현재 완료죠. 뭐 하고 있다? 진화하고 있다. 진화시키다라고 해야 되겠네요. 능력을 진화시키고 있다. 발전시킨다고 하셔도 돼요. 자, 능력이니까 뭐뭐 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거죠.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 선생님, survive 뒤에 어디에서 살아남다 저 in 쓰고 싶고 on도 쓰고 싶은데 쓰지 마. 오케이? survive 목적어. 우리의 화학적 공격. 약이죠. 킬러, 아직도 그 킬러라고 알아? 킬라? 킬러? 어, 그거요. 에프킬라. 아직도 팔아요? 어, 화학용 공격이니까, 화학적 공격이니까 뭘까요? 농약입니다. 죽이는 약이요. 이 공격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능력을 진화시켰어요. 다 죽지 않고 살아남는 애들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걸로. 그렇죠? 걔네들은 이제 뭔가 또 다른 진화가 이루어지겠죠. 쉼표 다음에 접속사 없는 걸로 봤어요. 그러니까 동사가 온다면 무슨 구문일까? 분사구문이겠죠. 발전시키는 거예요. 발달시키다. Resistance, 원래는 저항인데요. 이걸 우리는 내성이라고 하지 않나? 내성. 그렇죠? 내성을 발달시켰다. 내성이 생겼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내성을 발달시키다. 뭐 키우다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내성을 키우게 되더라라는 거죠. 뭐에 대한 거냐면 안티 하니까 죽이는 겁니다. Anti. Cide. 어디 있지? 어, 여기 있다. Cide. 다 죽이는 거예요. Poison, 독이잖아요. 다 죽이는 거예요. 안티 그래서 항균, 항균제, insecticide, 살충제. 아, 자, 아우, 엄청 무서워요 지금 단어들이. 독. 이런 것들의 내성을 키우게 되더라라는 거죠. 독일산, 독일에서 온 바퀴벌레입니다. 코크.
바퀴는 be known to, 그냥 숙어처럼 be known to 이렇게 아예 암기. 뭐뭐 한다고 알려져 있다. 이렇게. 독일 바퀴벌레는 지금 발전시킨다고 알려져 있을까요? 발전시켜 왔다고 알려져 있을까요? 왔다고. 그러니까 왔다 이거 말고요. 왔다 건 말고요. 예. To
왔다며.
<laughs>
<laughs>
to, to develop 하지 않고 to have developed니까 발전시켜 왔다. 그러나 이렇게 적으면 틀린다는 거예요. Taste 앞에 this 보이세요? Taste가 취향이거든요. 취향의 반대는 뭐죠? 넌 내 취향이야. 이게 아니라 나 너 되게 싫어. 혐오감.
그러면
혐오감. 그래서 이 바퀴벌레들은 혐오감을 키워온 거예요. 포도당이에요. Glucose. 어, 갑자기 선생님 포도당이 왜 나오나요? 항균제, 살충제, 독의 성분이 뭔지 알아요? 포도당이에요. 포도당. 됐죠? 동사이고요. 앞에는 주격관계 대명사이고 이것의 선행사는 예요. 포도당입니다. 자, 쉼표가 있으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and 그리고 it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Which의 선행사가 포도당이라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포도당은 흔하게 사용됐다 미끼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and랑 it을 합친 게 뭐다? Which다 이렇게 된 거예요. 학교 선생님이 진짜 it하고 which로 내면 어떡해? <laughs> and가 있는지를 보면 돼. 학교 선생님이 굳이 여기다 and를 쓰면 답이 which가 아니라 it이 되거든. 오케이. 흔히 그냥 눈으로 보고 풀면 돼요. 흔히 which만 계속 보시면 되고 앞에 and 있으면 which가 답이 안 되는구나 이런 정도. 사용되었다. Bait는 미끼. 사용한 건 아니겠죠. 사용됐겠죠. 미끼로. 바퀴벌레 덫, 덫의 미끼로 사용됐다. 일부의 몇몇의 실내 곤충들은 우리 쉼표 쉼표 가로치는 데는 아주 일가견이 있어요. 우리 이제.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가로치는데 우리 아주 일가견이 있어요. 그래서 실내 곤충들을 주어로 하고 어 복수네, 여기 S 붙으면 큰일 나지, 이런 것도 우리 이제 익숙해요. 이렇게 뭐뭐처럼 보이다.
일부 곤충들은 보이는데 아까 공부를 한번 해서 쉬울 것 같은데 요거 지금 발전시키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발전시켜 오는 것처럼 보인다. 오는 것처럼 보이다. 그래서 have developed를 적어야 돼요. 이렇게 발전시켜 온 것처럼 보이더라라는 거죠. 능력. 어떤 능력인지 좀 볼까요? 생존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실내에서 사는 애들은 사람들이 약을 칠 정도면 살균제, 항균제, 뭐 독 이런 걸 뿌릴 정도면 그 집에 바퀴벌레들이 먹고 살 수 있는 음식이 있을까요? 없겠죠. 그러니까 뭐 할 때조차도 음식이 흔할 때, 드물 때, 드물 때, 드물대다를 어려운 단어로 제한된, 제한적인. 바퀴벌레 음식이 제한적일 때도 생존할 수 있는 능력을 발전시켜왔다. 그래서 이놈의 새끼들이 집에 있구만. 다음 have가 동사니까 which는 주격관계대명사고 선행사는 insect가 되겠죠. Insect가 복수인 건 꼭 봐주셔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야지 얘가 has가 안 되고 여기 has가 되면 안 되고 여기 seems가 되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거의 X 또는 비교급 더 적은 더 적은 opportunity 기회 feed 먹을 수 있는 기회. 곤충 취급해주자. 그냥 사람처럼 먹는다 말고 뭐하다? 잡아먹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는데 많아요, 적어요? 적죠. 음식이 없어요. Than이니까 앞에는 비교급이니까 er 잘 붙여주시고 few에다가 더 적은 기회가 있습니다. 아웃도어 하니까 실외, 야외죠. 야외. 상대, 상대방. 곤충이요. 실내 곤충, 야외 상대방, 야외 곤충이요. 야외에는 잡아먹을 게 많겠죠. 근데 얘는 더 적겠죠. 둔이라는 사람과 다른 생태학자들. 생태학자들은 that 이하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Suggest가 주장하다. 쉬운 말로 그냥 뭐하다? 말하다. 뭐라고? That 이하라고 말하고 있다. 접속사 that 뒤에 또 접속사가 또 와서 괜찮아요. 뭐뭐라고 이야기한다라는 이 접속사 뭐뭐라고 이야기했어 라고 할 때 하면 할수록 이런 식으로 그 행성 지구입니다. 지구가 되면 될수록 더 일 번 발전하는 일 번 그리고 더 또 비교급 도시화되는 지구가 더 발전하고 더 도시화되면 실내 곤충들이 먹고 살 건 거의 없겠네. 그치? 하면 더 많은 종들이 더 많은 종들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실내에 적응해 가겠죠. 실내에 살게끔 적응해 가겠죠. 음식이 없을 때도 적응해 가겠죠. 이런 말 찾아봅시다. 생산한다 화학물질을. Protect, 자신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이, 말도 안 돼. 멸종하게 된다? 아니라고요. 진화한다니까요. Destroyed, 파괴된. Habitat니까 서식지. Evolve, 진화시키다. Trait는 특징. 그들에게 필요한 거. 저 언니 왜 저래? 언니 왜?
부서졌어요.
필요한데 뭐가 필요한지가 없어요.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대상. 여러분들은 적으셔야 되니까 얘가 답이잖아요. Indoors, 그러니까 실내에서 번성하다. 실내에서 번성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필요한 특징들을 뭐 할 것이다? 진화시킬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요거 위에다 갖다 적고 필기도 옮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경쟁하다. 말도 안 돼. 실외 유기체랑 경쟁한다? 말도 안 돼. Prey, 먹이를 찾기 위해서? 말도 안 돼. 브레이크, 경계를 깬다? 말도 안 돼. 사이에 야생동물. 야생동물과 인간 사이의 경계를 허문다. 말도 안 돼. 정답은 몇 번? 삼 번이지요.
아,
멀미나게 멀미나게.
이 야생동물.
미안. 조비네.
선생님, 죄송한데 저 조금만 걸어도 돼요? 저 다리 너무 저려요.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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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아, 제발요. 발이, 발이, 진짜 이 발이 역대급으로 저려.
너 좀 진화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어떡해? 아, 너무 발이 진짜 너무 아픈데?
야옹 야옹. 안 돼? 충분한 시간에 걸쳐서 실내 living. 진짜? 해결이 안 돼? 사는 것은 이끌다. 진짜? 우리의 진화를 이끌어냈다. 인간들의 진화도 이끌어냈다고. 곤충들만 문제가 아니야 지금. 우리 인간. 인간의 진화도 역시 이끌어냈다고.
수도 있다다. 뭐뭐 할 수도 있다다. 할 수도 있다. 수도 있다. 진짜 우리가 실내 생활만 하는 상황이 되면 우리도 곤충처럼 적응하지 않을까? 그 얘기야. Indoorsy. 단어를 안 주면 어쩌라고 이런 거. 실내에 살길 좋아하는, 실내에 있기 좋아하는 이런 뜻이야. 정말 indoorsy. Self니까 내 모습이야. 자아. 자아의 다른 말, 쉬운 말은 뭐야? 내 모습. 실내에 있기 좋아하는 내 모습은 represent. 대변하다. 대자가 좀 이상해. 대변해 줄 것이다. 무엇? 미래. 인, 인류. 인류. 우리의 후손들. 후손들의 미래를 대변해 줄 거야. 어, 걔네들 진화할걸? 이렇게 된 거죠. 끝.